퇴비를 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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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고. 삼촌이 일할 때 송이는 별풍선 받고 좋아서 리액션하기 타타타타.
제주는 곰이 부리고.
맞아. 제주는 곰이 부리고.
제주는 거미 부리고 칭찬은 여우가 받는구나. <laughs> 짠짜잔. 귀농생활 재밌죠? 재밌는데 할 일도 너무 많고 벌레도 너무 많아요. 이거 한 다음에 밭을 간 다음에 그것도 해야 돼요. 약도 쳐야 됩니다. 경운기로 밭을 갈자! 경운기 온다, 경운기. 오늘 경운기로 밭을 갈기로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밭을 경운기로 갈아요. 여러분, 제가 경운기로 한번 농사를 지어볼게요. 우와! <laughs> 완전 신기! 여러분, 진짜 완전 신기해. 재밌어. 일당 많이 줘야 되겠다. 그러면 당연하지. 나 경운기로 밭 가는 거 처음 봤어요. 아! 아!
아니야, 나도.
벌들이 되게 많네. 이제 고랑만 되면 될 것 같은데요?
몸매할 때 자요.
금방 다 했어! 금방 다 했다니까! 밭이 온통 돌밭탕이야. 여기다 어떻게 뭐 심어 먹지? 돌이 진짜 많은데? 간만에 호미질하니까 손에 착착 감기네요. 와! 돌 장난 아니다! 와우, 다 했다! 아, 뭐라도 먹고 싶다. 음료수라도 먹고 싶다. 여러분들, 고랑 내려 가겠습니다! 오, 대박! 와, 대박! 완전 최첨단! 와, 죽인다, 죽인다! 와! <laughs> 고랑 진짜 잘내요, 여러분들. <laughs> 머루 일로 와. 엄마한테 와. <laughs> 에헤, 그랬죠. 야, 이거 뭐 우리 할아버지가 북한에서 완전한 큰 땅덩어리를 갖고 있었던 농부였거든요. 산에다가 막을 짓고서 일을 하셨는데, 와우. 내가 이제 그거에서 이제 이거 다 봤지. 뭐 이 정도는 껌이죠 뭐. 에? 이야! 하이! 야, 절로 가라. 절로 가라. 야, 이 꼴통들 절로 가라 빨리. 다 찢어져. 빨리 절로 가라. 빨리 절로 가. 절로 가. 아하, 잘 들어가는데? 형아, 남은 자리 옥수수 바나나 심자. 옥수수? 옥수수 말고 바나나? 바나나는 심을까 그럼? 삼촌 여기 바나나 나무 팔아요? 엄나무랑 상추 따러 갑니다. 여기 너무 좋다. 여기는 솔나무 밭이에요. 솔나무 밭. 엄나무 잎입니다. 엄나무 잎. 송이는 안 따야지. 나도 따야지. 이거 생으로 먹어요?
아니, 데쳐.
데쳐 먹죠? 고기 구워 먹읍시다. 가마솥. 가마솥에다가 고기 구워 먹어라. 소리 끝장이다. 안 붙게 한번 돌리고. 이 정도는 죽음이지 뭐. 와, 벌써 기름 나오는 거 봐봐. 죽음이다, 죽음. 여기에다가 뭐를 넣냐면 촥. 이건 뭐 죽음이지 뭐. 다 끝났어. 이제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어. <laughs> 예.
말 안 하고는 안 되는데?
다 필요 없어요. 상추에 돼지, 여기다 쌈장. 쌈장을 요렇게 올리고. 맛있다. 이거는 그냥 상추. 이거는 친환경 상추. 둘이 결혼해가지고 제가. 아, 그래? 둘 다 친환경 상추. <laughs> 둘 다 친환경 상추라는데요. 삼촌 빨리 와서 같이 먹어요. 제가 이쪽 치아를 지금 신경치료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쪽으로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 와, 이거 여기 참나무에다 하나만 딱 이렇게 피워놨는데도 그걸로 다 되네요. 고기 굽는 게. 와, 열기가 진짜 좋다. 삼겹살도 따끈따끈한 거 먹어야지 맛있어. 식으면 맛없더라니까요. 삼촌, 근데 어떻게 그렇게 농사를 그렇게 잘하세요? 진짜 짱이야. 따뜻한 거 드세요. 아, 고기가 진짜 너무 좋네요. 역시 고기는 밖에 나와서 먹어야 맛있어. 이건 또 뭐예요, 이거는?
예, 이거 이렇게 하나씩 파하고 이 추추하고 이렇게 하나씩 얹어가지고.
응. 아, 근데 밖에서 고기 구우니까 고기 냄새가 많이 안 나서 좋네.
좋네. 그러게.
역시, 역시, 역시 바딜에는 삼겹살 짱이지. <laughs> 여러분, 이거 엄나무. 엄나무는 향도 좋지만 쌈 싸 먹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엄나무가 되게 고소하던데. 엄나무에다 먹으니까, 엄나무 이거 잎사귀에 싸 먹으니까 고기를 많이 먹었겠네. 쌉싸름하면서 고소한 게 맛있네. 아우, 삼겹살 지글지글 잘 익는다. 요 엄나무 잎에다가 삼겹살 하나 올리고, 그리고 쌈장 올리고, 맛있다. 엄나무 잎 진짜 맛있네. 따가워. <laughs> 너무 따가워. <laughs> 맛있는 삼겹살 파티. Yeah, let's get it. 아, 이때 그냥 시원하게 막걸리, 영탁이 막걸리 한 잔 또 타. 영탁 막걸리도 있던데, 영탁 막걸리 그거 나왔잖아요. 야, 요즘 미스터 트롯 사람들 다 대세더라. 아이고야, 영탁이 모르면 간첩인디. 설마 위쪽에서 온 거 아니죠?
맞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모르는 거야.
영탁님을 모르는 정도면 이 동네가 어느 정도로 시골인지 알만하죠? 아니, 어머니 왜 안 오시는 거야? 때밀어 주시러 간 건가? 왜 이렇게 늦게 와? 빨리빨리 와서 맛있는 거 드셔야지. 아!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완전 호랑이도 자기 소리 하면 나타난다더니 진짜 똑똑한 범이시네? 빨리 오세요. 제가 지금 이랬거든요. 아니, 지금 식사도 어디 가셨냐고, 혹시 우리 사장님 때밀어 주시나 이랬는데 바로 나오시네요.
<laughs> 그거 저 고향에 있을 때도 그렇게 밝고 이렇게 대화 같은 거 잘 하셨는가?
네. 네. 아, 저는 약간 우리 집에서 저를 그렇게 키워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저를 이제 되게 밝게 밝게 약간 좀 세상에 부럼 없어라? 살짝 이렇게 좀 키웠어요. 그래가지고 밝은 데는 이 가정 환경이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당연하지.
그렇지.
우리 아버지랑 어머니가 두 분이 굉장히 사이가 좋으세요.
아, 엄마가 이쁘신가 봐.
네. 저랑 우리 어머니 똑같게 생겼어요.
똑같아.
네.
또 엄마가 나이가 많지는 않을 것 같아.
우리 어머니가 70년생.
어? 아, 70, 난 70이라. 70년생. 그럼 얼마, 70년생이면 얼마, 50?
지금 한 52, 51, 50 정도 돼요.
어, 젊었네.
네, 완전 젊었어요.
엄마 젊었다.
네.
아빠는?
우리 아버지 69년생. 오늘 맛있는 음식은 여기서, 오늘 먹방 여기서 끝이에요. 너무 만족한 먹방. 여러분들 내일 또 기대하세요. 오늘은 여기서 안녕. 나 이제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
이거 뭐야, 이거?